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업그레이드판에 좀 자세한 속 시원히 자세하게 좀 전해달라는 그런 여러분들 뭐 공격이 있어가지고 우리 이제 뭐 요구가 있어가지고 자, 오늘 여러분들 시간을 내가지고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조선총독부 한국사 편찬 과정을 아주 쉽게 여러분들께 포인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거 기억하시면 어때요? 요 자료 여러분들 우리나라 한국사, 우리나라 역사 찾는 걸 국보, 국봉, 환빠, 식민사학이다, 뭐 국수주의다 주장하는 인간들이 있으면 요 유튜브 보내시 보십시오. 박살납니다. 아무 말 못하고 여기에 대항하는 놈이면 말 그대로 그 매국놈입니다. 친일파고요. 어, 나라 팔아먹을 놈들이기 때문에 이 자료 전해주는데도 거기에 반응, 반란, 뭐 쉽게 말하면 반응을 한다, 반론을 편다. 그거는 매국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시원하게 말씀드릴 게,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죠 보면요. 자, 일본이 우리나라를 조선을 먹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뭐냐면 조선총독부 관보 속에서 천구백십 년 십일월에 뭐냐면 바로 배포금지 압수 목록 공지를 합니다. 뭐냐면 거기에 역사책을 이제 역사책 이렇게 총 오십일 개의 한 종에 어떻습니까? 여러 역사 문화 관련된 서적의 이름이 발표됩니다. 거기서 여기 보시면 자기들 일본 사람들이 만든 조선사를 만들기 전에 어떻습니까? 나온 대한제국에서 만든 역사책이라든지 한국인들 조선인들이 만든 역사책에 대해서 뭐냐 압수를 하는 명령, 이 책 조선총독 관보죠. 말 그대로 이 책을 압수한다는 많은 발표문이 떨어집니다. 여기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제가 다른 강의에서 많이 했죠. 여기는 뭐냐면 백 퍼센트 단군 조선이 아주 자세하게 시를 살려 이게 살아있는 역사서가 요겁니다. 신채호 선생의 을지문덕 관련된 내용도 한글판, 한문판이 다 압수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걸 여러분들 잘 분석하시면 이제 아시겠죠? 자, 이래가지고 일본이 우리 조선을 먹고 나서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은 뭐냐? 뭐다? 바로 그동안 한국에 남아있는 사료, 특히 어떻습니까? 공식적으로 쉽게 말하면 국가에서, 대한제국에서 쉽게 말하면 허가를 맡아서 나온 책을 먼저 뭐랍니까? 압수를 하고 배포를 금지시키는 조선총독부 간부 발표가 천구백십 년 십일월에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